아멘. 민수기 육 장까지 읽었습니다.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시내 광야에서, 신광야에서 모압 평지 끝까지, 가나안 복지 전까지의 삼십구 년의 기록이 민수기에 담겨 있습니다. 광야 생활의 대부분이 민수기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출애굽기가 저 애굽에서 시내산까지라고 한다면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어, 모압 평지 끝까지, 레위기는 정지 상태에서 시내산 밑에 거기 회막을 짓고 제사 드리는 법을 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정결케 하는 법. 그 다음에 신명기는 광야 끝에 어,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애굽 이 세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의 말씀. 그것을 모세가 세 편의 설교로 전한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도 정지 상태에서 행해진 일이고요. 이 민수기의 모세 오경 중에서 민수기가 가장 많은 행진을 하는, 움직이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삼십구 년 동안 신광야에서 저 가나안 복지 앞까지 가는 여정을 기록해 놓은 것이니까요. 그 안에서 삼십구 년 동안 행진을 하는데 그냥 뭐 오합지졸로 대충 가는 것이 아니라 진영을 이루어서 갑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에 열두 지파가 포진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자기들이 살았던 텐트를 정리해서 가지고 가는 건 물론이거니와 회막을 정리해서 성막을 철수해서 운반하는 이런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는데, 성막은 아무나 철수해서 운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지파가 해야 돼요? 레위 지파가 해야 됩니다. 이러한 세부적인 사실들이 여기 다 나-, 담겨져서, 아, 광야 삼십구 년 동안 행진하는 모습들이 들어 있습니다. 사 장에 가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에게만 말씀하시던 하나님, 이제는 아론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할지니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을 계수하라고 하는 것은 성막 중에서도 그 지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 안에 뭐가 있어요? 법궤가 있습니다. 법궤. 이 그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가는데 법궤를 운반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고핫 자손에게만 국한시켜 놨습니다. 법궤는 만지지도 못하고요. 아무나 운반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법궤의 네 귀퉁이에 고리를 달아서 채를 꿰가지고 고핫 자손이 반드시 매어서 이동시키게, 움직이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핫 자손에게는 법궤 운반하는 그런 것을 맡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쭉에 나오고요. 십오 절 가겠습니다. 십오 절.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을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여기 이것들은 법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 십육 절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마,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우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아론에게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너희들은 이거 너희들은 이거 분부하고 맡긴 대로 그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십일 절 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 삼십 세에서 오십 세까지가 회막에서 성전에서 일할 가장 좋은 나이라고 그때 본 거죠. 이때는 주로 그 이동시켜야 되는, 운반해야 되는, 힘을 써야 되는 그러한 시기이기 때문에 레위 지파 중에서도 아, 가장 힘쓸 수 있는 중요한 나이대, 그때를 선발해서 가게 한 것입니다. 이 게르손 자손은 회막을 운반하는 일을 맡겼습니다. 그 당시 회막 성막은 텐트로 이렇게 이동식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철수를 해서 또 옮겨야 구름 기둥이 멈출 때 거기에 다시 설치를 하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 장 가겠습니다. 오 장에는 여러 가지 또, 어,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그대로 행해야 될 걸 말고 오 장 구 절 가겠어요. 오 장 구 절. 이스라엘 자손이 가계로 제사장에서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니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육 장 가겠습니다. 나실인의 법을 아, 말씀하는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우리가 다섯 가지 제사 종류 중에서 서원제가 있습니다. 서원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 있는데 그게 어느 제사 종류에 속합니까? 서원에서 드리는 제물을 드리려면 무슨 제사를 드려야 되죠? 화목제를 드려야 됩니다. 화목제 속에 거기에 감사제와 서원제와 자원제가 들어 있습니다. 화목제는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인데요. 그 감사할 때 드리고, 그 다음에 내가 서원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서원해서 드릴 때, 그 다음에 내가 자발적으로 누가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자원해서 드릴 때는 화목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화목제, 유일하게, 어, 유일하게 성도들이, 제사장이 먹지 않고 성도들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제사가 무슨 제사라 그랬어요? 화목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제는, 자원제는, 서원제는 화목제에 속하는 것입니다.
나실인도 서원해서 얻는 그러한 그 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자, 나실인, 우리가 성경에서 나실인을 만나게 됩니다. 몇, 몇 명 있어요? 세 명 있습니다. 구약시대 누구누구 있어요? 삼손과 사무엘, 사무엘과 삼손이 있습니다. 사무엘과 삼손. 사무엘과 삼손 중에서 누가 서원해서 낳은 아, 아, 나실인이에요? 사무엘. 그 삼손은 하나님이 주시겠다 그래서 그, 저, 주신 거고, 사무엘은 한나가 브닌나의 등살에 못 이겨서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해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 사무엘이에요. 그다음에 시, 구약과 신약의 에, 서원에서 된 나실인이 다 있는데 신약에 몇 명 있어요? 한 명. 누구죠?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서원에서 얻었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주셨어요. 하나님이 그냥 주셨어요. 세례 요한도. 삼손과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그냥 주셨다. 주의 일을 시키기 위해서. 사무엘은 서원에서 얻은 아들이다. 세 명의 나실인 중에서 이렇게 구별하고요. 나실인은 하지 말아야 될 금기사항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머리를 깎지 말아야 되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고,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하면 이미 나실인의 사명이 끝나는 거예요. 자, 그것을 머릿속에 이제 입력하고 어, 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와 독주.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어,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예, 이게 포도로 된 종류가 거기에 그 알코올 기운이 다 있기 때문에 지금 먹지 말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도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세 명의 나실인 중에서 삭도, 머리를 잘라서 힘을 쓰지 못한 나실인이 있어요. 누구죠? 삼손입니다.
이게 뭐, 어, 머리가 내 키보다 몇 배를 더 자라도 귀찮아도 나실인의 상징입니다. 이 머리가 긴 것은 절대로 머리를 자르지 말아야 되는데 이 삼손이 들릴라의 꼬임에 유혹에 넘어가서 머리를 자르고 힘을 다 빼앗기고 그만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나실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 자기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던 거지요. 육 절 봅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칠 절 같이 읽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나실인을 얼마나 강력하게 강하게 훈련하고 그에게 지킬 것을 말씀하는지, 부모가 돌아가셔도, 돌아가시면 일단 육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은 부모 형제 누구에게도 해당되기 때문에 아주 야속하고 좀 몰인정한 것 같지만 부모가 돌아가셔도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나실인의 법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서, 아니 부모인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그건 해야지. 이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기 때문에, 자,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게 맞아요. 아니 부모인데 부모가 돌아가셔도 가까이 하지 말라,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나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맞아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더 우선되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걸 말씀하시네요. 예수님은 죽은 자는 죽은 자로 하여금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쟁기를 붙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그래요. 너는 나를 따르라. 저는 장가 들어서 가서 각시하고 좀 있어야 됩니다. 너는 나를 따라. 저는 소를 사서 가서 좀, 어, 가서 이제 시험을 해서 봐야 됩니다. 너는 나를 따르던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은 자는 죽은 자라고 장례를 치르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영적으로 죽은 자는 영적으로 죽은 자가 가서 장례를 치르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을 따를 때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러한 이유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따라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 다 버리고 따랐고요. 요한과 야고보는 배와 그물과 그 옆에서 함께 일하던 아버지까지 다 제쳐놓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야 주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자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교인, 멤버, 이것은 뭐 쉬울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은 쉽지 않고요. 더군다나 크리스찬 중에서 주의 제자는 더 쉽지 않습니다. 부모가 돌아가셔도 시체를 너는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요. 그 말씀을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요셉이 그 어려움을 디디면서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끝까지 달려갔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감옥 속에서도 종살이하는 중에도 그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요셉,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다. 형제들은 그를 미워서 종으로 팔아버렸지만, 그리고 또 감옥에 집어넣었지만 하나님은 힘들고 어렵게 하는 중에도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오늘도 형통케, 멋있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내 머리로 생각해서 지식적인 신앙으로 반응하느냐, 아니면 내 말씀 그대로를 믿고 그렇게 반응하고 따르느냐. 하나님이 보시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내 기분 감정으로 내 안에서 내가 판단해서 내가 할 것이냐, 아니면 너는 없고 내가 말하는 대로 어떠한 것이든지 내가 순종할 수 있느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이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그럴 수 있습니까? 언제 달라고 그랬습니까? 주시고 쓸만하니까 이제는 다시 제물로 바치라고 하십니까? 우리의 신앙은 누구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죠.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의 것을 다시 하나님이 달라고 하시니까 나는 아멘하고 그저 드릴 뿐이다. 이 믿음이 중요한 거야. 이 믿음이 오기까지 하나님이 훈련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최고조로 이를 때까지 훈련하십니다. 마지막 시험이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마지막 시험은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시험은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이 달아보는 것입니다. 더 많고 엄청난 것을 주시기 위한 테스트지 결코 유혹, temptation, 유혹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달아보기를 원하십니다. 몇 근이나 되느냐? 내 그릇은 얼마만한 것이 되느냐? 우리가 그걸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폭발하는 사람도 있고요. 내가 아직 근수가 모자라서 그래. 내가 아직 그릇이 받을 만한 그릇이, 포용할 만한 그릇이 되지 못해서 그래. 하나님이 주셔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할렐루야. 입을 연 것만큼 주시는 겁니다. 그릇을 준비한 것만큼 주시는 겁니다. 다른 거 없어요. 계속 이것 때문에 훈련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지 마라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고요. 해라 하면 아멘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팔 절 봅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말씀하시는 그대로 행하는 모든 날 동안만 여호와께 거룩하지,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삼손을 보세요. 얼마나 비참하게 됐는가. 말씀대로 안 하니까. 이십일 절 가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일 절 같이 읽을게요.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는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아멘. 힘이 미치는 대로. 내가 뭐 힘이 미치지 못하는 건 안 되죠. 믿음이 있는 것만큼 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해야 돼요. 제가 어제 어, 디세워 현승원 대표의 다니엘 기도의 간증을 밴드에 좀 올리라 그래서 김천환 집사님이 올리셨는데요. 들어보신 분 계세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꼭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 서른다섯 살입니다. 그분이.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시작하는데, 뭐 어려서부터 뭐 아버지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으니까, 그 속에서 자랐으니까, 그래도 자기가 순종하지 못할 게 한 가지가, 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순종을 다 하는데 그래도 하지 못할 부분이 다가오는데 그게 뭐냐면 사업이 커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사, 서른다섯 살이에요. 스물다섯 살부터 사업하기 시작해서 대학 졸업하고 유학 가려고 해도 유학의 길을 자꾸 막고 그래서 아, 사업을 계속했는데 영어 강사입니다. 영어 강사. 인터넷 동영상으로 보내서 그 사업이 발전하기 시작하는데요. 십일조가 처음에는 작으니까 그냥 드릴 수 있잖아요. 어려서부터 생활화되었으니까. 이게 많아지다가 보니까 갈등이 오는 거야. 이건 내가 정말 드려야 될 것이냐? 온전히 드려야 될 것이냐? 많아지니까. 얼마나 많아졌나 한번 보세요. 봉급이, 한 달 봉급이, 직원 봉급이 이십일억이 나간대요. 이십일억. 그럼 직원 봉급만큼은 벌 거 아니야? 엄청난 그렇게 수입이 들어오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건 안 되겠다. 이거 어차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해주셨는데 없던 상태, 제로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이 출발했다는 거예요. 어차피 하나님의 것인데 안 되겠다 이거는. 십의 이조를 드리자. 지금부터 십의 이조. 놀라지도 않네. 십의 이조를 드린대. 십의 이조. 그 많은 수입 중에서. 그러니까 너무 편안해지더라는 거예요. 너무 편. 십의 이조. 그러면 십의 일조도 못 드리는 제대로. 여러분 믿음이 이런 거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얼마나 더 주시겠어요? 지금 뭐 이만 명인가 삼만 명이 됐대. 와, 참 뭐 서른다섯 살인데요. 얼마나 숨도 안 쉬고 말을 해. 숨도 안 쉬고. 숨 안 쉬고 말하면 죽지만 너무 말을 잘해요. 자기는 꿈이 목사였는데 아버지가 장로님이시 꿈이 목사였는데 그건 못하고 지금 그래서 선교 사역을 하는데요. 선교하는데 이게 도움이 된다. 엔지오의 후원을 엔지오와 어, 엠오유를 체결해가지고 학교를 외국에다가 백 개를 세워, 백 개. 한 학교를 세우는데 오억씩 든대. 오백억. 자기 거 출연해서 오백억. 지금 백억 기부했고요, 사회에. 선교사들 게스트하우스, 선교사님들 나오셔서 묵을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수원 화서역 옆에 선교사님들 안식관 짓고 모든 생활비, 모든 경비는 다 자기 자비로 다 부담하고. 아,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어차피 난 무일푼으로 출발했으니까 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하라시는 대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어떻게 그분을 사용할지 모르요. 엄청 너무 멋있죠. 힘 닿는 힘이 미치는 대로 우리가 주를 위해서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잖아요. 주님의 것 모든 것 힘 미치는 대로. 여기에 갈등하고 고민할 때는요, 그 이상을 하나님 앞에 한번 헌신해 보세요. 그럼 그게 없어지는 겁니다. 갈등하고 고민할 때 자꾸 내리면은요, 그때는 믿음이 완전히 바닥을 치는 거예요. 그 이상을 하자. 이십이 절 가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이게 뭐가 돼요? 축도입니다. 아론의 축도. 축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론의 축도와 누구의 축도가 있을까요? 바울의 축도가 있습니다. 아론의 축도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바울의 축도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주 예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의 축도. 자, 아론의 축도는 주로 유럽 교회에서 사용합니다. 바울의 축도는 주로 미국 교회에서 사용합니다. 우리는 미국 선교사들의 영향을 받고 지금도 미국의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주로 바울의 축도를 합니다. 이 아론의 축도는 유럽에서 많이, 다시 한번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축복할지니 복을 주리라. 저는 이거 공부할 때요, 제가 정장복 교수님, 곽선희 목사님 이런 분들한테 공부를 했는데 강복선언이라고 배웠어요. 강복선언. 그러니까 복을 하나님의 대리자로 복을 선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도는 반드시 마지막에 있을지어다, 계실지어다가 되어야지 축원하옵나이다는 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기도라는 거예요. 강복 선언이기 때문에 있을지어다, 계실지어다 해야 된다는. 근데 저희 교단에서 한 사십여 년 전에, 삼십오 년, 한 사십여 년 전에 총회에서 뭐라고 결정했냐 하면은 있을지어다, 계실지어다 못하게 축원하옵나이다로 바꿨어요. 그런데 학자들은 그건 성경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됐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그 총회가 장로 목사가 동수가 총회원인데요. 삼십 대 젊은 목사가 있을지어다 하니까 칠십 넘으신 장로님들이 듣기가 거북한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결정해버려요. 성경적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우리 교단만 그렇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항상 강복선언, 목사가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이 못하고 목사만 할 수 있는 두 가지 특권이 있습니다. 하나는 성찬과 세례, 성례식 집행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축도입니다. 축도. 축도가 강복 선언적인 의미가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기도로 끝나버려서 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도가 끝난 다음에, 예배를 마친 다음에 교회 문을 나서야지, 시작하고 들어왔다가 축도도 마치기 전에 가는 사람은 예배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를 베푸셔서 이렇게 새벽에 나오게 하셨습니다. 종일토록 승리하는 한날, 주님이 주장하시고 이끄시는 한날, 나실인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속 주님과 함께하는 한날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또 하루 주셨습니다. 세상은 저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수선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생활과 기도생활과 전도생활이 위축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일반적인 삶이 위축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주의 뜻을 이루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